공주 석장리 유적입니다.
했으면 딱 예뻐하고 밑에 비춰갖고 사진.
아, 그러네요. 엄청 이뻐요.
네, 말이 좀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우리나라 구석기 시대 유적 발굴 조사가 대한민국 최초로 이루어진 장소입니다. 그래서 이제 연세대학교에서 이제 그 고생을 많이 해주셨는데 연세대학교 석장리 유적지라고 이제 적혀져 있어요. 여기 연세대학교 석장리 유적지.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 구석기 시대 유적 발굴이 시작된 곳이 바로 이곳 충남 공주에 있습니다. 굉장히 역사적인 장소예요. 그쵸? 그래서 꼭 한번 들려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너무 <laughs> 예뻐요. 너무 예뻐요. 와, 진짜.
아무 돌이나 갖다 놓은 거 아니에요.
음.
그리고 이 용어를 원래 용어가 있지만 저 송국이 박사가 고등학교 때도 봤거든요. 그분이 이
중간쯤이에요, 이게?
꽃을 밟아봐라 이렇게 하면서 빛이 이렇게 빛이 나무가 어? 네. 네. 태고적이 아무 생명도 없을 때에 네, 네, 시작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별을 보기 위해서는 아무 빛도 없는 곳, 그죠? 몽골 같은 데, 사막 같은 데 가잖아요, 그죠?
네.
뭐 사람이 정말 다 별이 된다고 얘기는 하지만 그러면서 이제 인류가 살기 시작을 하는 거죠. 나무에서 내려왔잖아요, 그죠? 네, 나무에서 이런 거 따먹고 하던 그 시대에서 조금 더 있으면 이제 사냥을 하는 시대가 되겠죠. 사냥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잖아요. 자, 번개가 쳤어요. 번개가 치면서 불이, 인간에게 이 불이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축복이에요. 그죠? 그래서 예전에 하늘에 누군가가 인간에게 불을 전해준 그 대가로 굉장히 오랫동안 벌을 받게 되죠. 예. 인간한테 굉장히 많이 필요한 거예요.
프로메테우스.
예, 예. 그러면서 아무것도 없던 때에 사람이 짐승보다 빨리 달릴 수도 없고 또 그냥 힘도 없고 세지도 않고 하는데 머리를 쓸 수 있으니까 채집을 하고 이렇게 풀만 먹다가 예, 불을 발견하면서 사람이 사냥을 해서 이렇게 구워서 먹게 돼요. 그러면서 예전에는 원숭이처럼 그렇게 생긴 얼굴이 변형이 됩니다. 부드러운 고기를 먹음으로 인해서 입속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이 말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구워 먹는 고기에서 특수 물질이 나오는데 뇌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물질이 나온대요. 생고기보다. 그래서 머리가 많이 발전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사냥을 하니까.
제 중에 가서 퇴행하는 거 아니에요?
네, 다 봤어요. <laughs> 여기도 보시고 있다가 동산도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산에도 여러 가지 해놨습니다. 우리나라에 공룡 발자국도 없다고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예. 그것처럼 옛날에는 저런 큰 짐승들도 살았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아까 장례식 할 때 여기는 지금 보라색 꽃을 했는데 에, 국화꽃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 국화 꽃가루를 그 흙에서 찾아냈다고 합니다. 예. 어, 옛날부터도 이렇게 장례식을 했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그 죽은 자들에 대한 경외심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동굴에 저렇게 손 자국을 아까 돌가루 보셨잖아요.
아, 네네네.
그 물감을 이용을 해서 그냥 여기서 예술 활동을 합니다. 이 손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 동물들이 우리하고 가장 가깝다는 오랑우탄이나 이런 침팬지들이 엄지손가락이 잡는 역할을 못한대요.
아,
그래서 이 인간만이 그 엄지손가락을 써서 이렇게 모아서 잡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걔네들은 이거를 못해요.
인간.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손을 이용한 그런 것들, 도구들을 많이 이용을 하죠. 아까 여기서부터 보셨죠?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여기서 이제 여자분 나와서 피리 딱.
예, 예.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치고 갈게요. 예, 꼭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곤했나 봐요.
햇빛 받으면 피곤해.
아, 음, 음, 음.
끝.